나 진짜 충격받았음. 돌아가신 할머니 유품 정리하다가 변호사한테 연락이 온 거야. 나한테 특별히 남긴 게 있대. 응? 나랑 할머니랑 그렇게 친한 사이도 아니었거든. 진짜 황당했음. 그래서 유품을 받으러 갔는데 웬 낡은 나무 상자를 주더라. 겉에는 내 이름이 삐뚤빼뚤하게 새겨져 있었음. 진짜 딱 할머니 글씨체인 거임. 뭐지? 하는 생각에 좀 묘했음. 솔직히 난 할머니랑 어색했거든. 떨리는 손으로 상자를 열었음. 근데 안에 뭐가 들어있는 줄 알음? 낡은 사진첩이랑 꼬깃꼬깃 접힌 편지 한 통인 거임. 사진첩을 펼쳤는데 거기엔 오직 나만 있었어. 내 어릴 적 사진부터 최근 사진까지 전부 나. 내가 언제 찍혔는지도 몰랐던 사진들인데 하나하나 날짜랑 짧은 메모가 적혀 있더라. 진짜 숨이 턱 막혔음. 그리고 편지를 읽었는데 할머니가 늘 나를 지켜보고 있었대. 어색해서 표현을 못했을 뿐이지 나를 너무 사랑했다고. 진짜 미친 듯이 눈물이 쏟아지더라. 내가 오해했었구나. 할머니의 말 없는 사랑이었구나. 한 번도 못 알아챘던 내 자신이 너무 후회됐음. 가족의 사랑, 여러분은 잘 표현하고 있나요? 뒤늦게 깨달은 사랑만큼 슬픈 건 없더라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금 구독하시면 따뜻한 가족 이야기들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